요즘은 PC 작업이나 스마트폰을 보는 일상이 생활화되어서 문자를 활용한 커뮤니케이션이 의사소통의 중심으로 들어선 것이 우리가 거북목이 되는데 큰 몫을 하게 되었죠. 이제는 나이와 상관없이 걸을 때, 차 안에서, 엘리베이터 안에서, 심지어 운동을 하는 중에도 끊임없이 핸드폰으로 뭔가를 하고 있는 사람들을 정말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거북목이란 잘못된 자세, 즉 목을 앞쪽으로 쭉 빼고 있는 자세를 오랜 기간 유지하게 되면서 목과 어깨 주변의 근육과 인대가 늘어난 상태가 고착되고 뼈의 위치도 앞으로 밀린 변형된 상태를 말합니다. 거북목이 지속될 경우 안 좋은 점은 첫 번째, 미관상 보기 좋지 않습니다. 머리가 몸통의 중심에 있지 않고 앞쪽으로 쭉 빠져있는 모습이 되기 때문에 보았을 때 좋은 쉐입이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렵습니다. 두 번째로 거북목이 되면서 머리를 받치고 있어야 하는 목과 어깨 주변의 근육들을 정상목일 때보다 과사용하게 됩니다. 우리가 머리 위에 무언가를 올려서 쥐고 있을 때 정중앙의 위치를 맞추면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서 있을 수 있지만 조금만 앞으로 위치가 바뀌거나 틀어져도 목이 엄청나게 아프고 견디기가 힘들어지는 이유입니다. 간혹 거북목이 된 지 오래되지 않았거나 체질적으로 유연한 젊은 층에서는 통증을 느끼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 번째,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생활에 큰 불편함이 발생합니다. 목과 어깨 주변 근육과 인대가 과하게 긴장되고 뻗어있는 목을 받치기 위해 늘어져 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C커브를 유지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태가 지속되면 목 디스크가 발생할 확률 또한 높아지며 꼭 목 디스크가 아니더라도 목과 어깨 주변 근육의 통증으로 불편함을 호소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런 거북목을 고치고 줄어든 내 키를 찾으려면 틀어져 있는 나의 척추, 목의 정렬을 바로 세워야 하는데 그러려면 무엇보다도 생활 습관을 고치는 것이 필수입니다. PC 작업을 많이 하는 분이라면 모니터와 자판의 각도가 무엇보다 주요합니다. 높이 조절형 책상이나 모니터 받침대를 이용해서 내 목이 앞으로 숙여지지 않고 똑바로 정면으로 볼 수 있는 높이를 확인한 후 거기에 맞게 화면 높이를 맞춰줘야 합니다. 그리고 어깨 넓이보다 키보드의 사이즈가 너무 작거나 몸과의 거리가 너무 멀면 어깨가 앞으로 말릴 수 있습니다. 먼저 키보드의 위치는 양팔을 옆구리에 자연스럽게 붙인 상태에서 팔을 키보드에 올렸을 때 팔이 90도 정도 꺾이는 거리가 적당합니다. 어깨가 말리기 시작하면 목도 앞으로 빠지기가 쉬워지기 때문에 먼저 키보드가 너무 멀지는 않은지 체크한 후 적당한 위치에서 사용하시고 키보드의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어깨가 움츠려 있지 않는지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걸을 때 스마트폰을 한 손에 들고 다니면 어깨의 움직임이나 팔을 흔드는 동작이 양쪽으로 자연스럽게 되지 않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면 당연히 불균형이 올 수밖에 없겠죠. 안전을 위해서라도 걸을 때에는 되도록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양쪽 팔을 움직이면서 걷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가장 좋은 것은 머리를 살짝 든 것 같이 올리고 약간 멀리 전방 15m 정도를 주시하는 느낌으로 걷는 것입니다. 대부분 머리를 숙인 상태가 익숙해져 있어서 처음에는 약간 어색할 수 있겠지만 목과 이어지는 척추 라인을 바르게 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잠자는 시간을 주의해야 하는데요. 잘 때에도 목 라인을 잘 서포트해 줄 수 있는 약간의 커브가 있는 베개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24시간 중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수면 시간 동안에도 목 라인을 잘 유지해주면 평소에 몸 정렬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